오늘은 요한복음 14장 1절에서 11절까지 말씀 가지고 믿음의 안경을 쓰고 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요한복음 말씀 묵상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기독교 역사에 있어서 대신학자로 불리는 어거스틴이 있죠. 성 어거스틴. 그는 32세에 회심해서 기독교 역사의 유명한 작품들, 저술들을 남겼습니다. 그런 그의 첫 저술이 독백록이라고 하는데요. 고백록이라고도 부르고요. 근데 거기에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 대신학자가 자기 자신은 솔직히 말해서 하나님을 잘 모르겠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러면서 이런 기도를 그가 남겨요. 당신께로 가는 길을 가르쳐 주시옵소서. 나는 당신께로 가기만을 소원합니다. 나는 당신께로 갑니다. 어떻게 가는지 가르쳐 주시기를 다시 간구합니다. 그리고 성 어거스틴은요, 자기 신학적 입장을 이렇게 밝힙니다. 나는 이해하기 위해서 믿는다. 나는 이해하기 위해서 믿는다. 단순히 인간 이성으로만 하나님을 알 수 없다 하는 뜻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지금 오늘 말씀에 보면 이제 곧 제자 십자가의 길을 떠나는 예수님의 비장한 여러 말씀 앞에서 이 제자들은 근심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어딘가로 자꾸 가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불안하죠. 죽음의 그림자가 예수님 근처에 드리워져 있고요. 그들의 불안과 두려움을 아시는 하나님, 예수님께서 그것을 간파하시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근심하지 말라. 그리고 자기가 왜 그 길을 가야 하는지 그 의미를 말씀해 주십니다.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다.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러 간다. 그렇게 말씀해 주시는데 제자들이 그 말이 무슨 뜻인지 도무지 이해하지 못합니다. 사실 지금 이 말씀을 들어도 알 듯 모를 듯 하거든요. 그러니 도마가 이런 질문을 하는 것이 이해가 됩니다. 5절에 도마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거늘 그 길을 어찌 알겠사옵나이까. 도마가 그 제자들 대표해서 이런 질문을 던진 거죠. 아, 예수님, 아니 그 가시는 길 알지 못하는데, 어디로 가시는지 알지 못하는데 우리가 무슨 그 길을 안다는 말입니까? 예수님께서 이렇게 대답하시죠. 6절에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길을 묻는 도마에게 예수님께서 내가 길이다. 내가 그 길이다. 나를 봐라. 하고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그렇게 말했어도 도마는 그 당시에 이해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옆에 있던 빌립이, 제자 중에 빌립도 질문합니다. 8절에 주여, 그러면 아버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시옵소서. 아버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시옵소서. 아니, 그 길도 모르겠는데 나를 보면 그게 길이다. 이렇게 설명하시고 하니 빌립이 질문하는 거죠. 아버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십시오. 그러면 족하겠습니다. 그러면 충분하겠습니다. 거기서 예수님 9절에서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아버지를 보여달라는 빌립에게 예수님은 나를 보면 된다 하고 말씀을 대답하십니다. 빌립이 당시에 이 말을 이해하지 못했을 거예요. 사실 도마와 빌립의 이 질문들, 예수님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기 때문에 던지는 질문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도마와 빌립이 대표로 질문했을 뿐 제자들 모두가 다 예수님을 이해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나중에 예수님의 부활과 성령을 받고 난 이후에 그들의 믿음이 온전 더 좀 생기고 난 다음에 이 말씀을 이해하는 거죠. 어떤 측면에서 오늘날 믿음이 잘 안 생깁니다. 예수님이 구원자인 것이 잘 믿어지지 않습니다. 이런 분들이 계세요. 그런데 어쩌면 믿음이 생길 때까지 가만히 기다리는 것으로 내가 정말 예수님 하나님으로 믿을 수 있는 것이 잘 생기지 않습니다. 좀 엉뚱한 이야기일 수도 있는데요. 반대로 한번 믿어보는 겁니다. 예수님 한번 믿어보면 이해가 되는 거죠. 뭔가가 흐릿하게 눈에 보이는데 뭔가 정확하게 보이지 않을 때, 그때 필요한 것이 안경 아닙니까? 안경. 그러니까 말씀이 그런 것 같은데 예수님이 좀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고 이렇게 흐릿할 때 써야 하는 것이 믿음의 안경입니다. 믿음은 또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또 주어진다고 하는데요. 자기 자신의 삶, 오늘날 현재 이 상황들 그냥 자꾸 머리로 이해하고 다른 사람들을 통해서 이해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믿음의 안경을 쓰고 본다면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믿음의 안경을 써서 본다면 오늘날 우리의 마음 가운데, 우리의 삶 가운데 있는 근심과 의심도 해결할 수 있을 것이라 믿습니다. 오늘 하루 믿음의 안경을 꼭 쓰시고 세상을 보시는, 예수님의 눈으로 세상을 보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